리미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도시락 소개할 건데 일단 만들어놨어요.
아니요.
멀리에 화질이 잘 보이네요.
그래도 얼마 전
이건 나비, 이건 토마토 샐러드, 이건 밥.
이 자리를 빌어서 아버지나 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?
이거는 불고기인데 이거 일단 두 개 안 만들 거니까 재료만 소개할게요. 먼저 유광 바니쉬가 필요하고 다 쓸 거예요.
지금은 없단 일입니다.
유광 바니쉬는 다 쓸 거고 3개. 그리고
우리 가족은 없나 봐요.
아이클레이는 안다. 아이클레이 필요 없고요.
니네 가족은 웃고 있어.
이거 주문하면서 산 샐러드용 이거 집게, 그리고 물티슈, 그리고 여기 이거 휴대용 케이스인데요. 이제 소개할게요.
친구로 왔는데요. 커피 하나만 주세요.
그래, 누나가 맛있게 만들어줄게.
누나가 해주세요. 엄청 맛있게 해요.
이 그릇은 안 했고 도시락이었어요.
누나가 맛있게 만들어줄게.
그래, 고맙다, 아가. 수고했다. 응.
요거는 완두콩 할 건데 완두콩이 좀 이상해요. 그리고 이거 끝에 있던 불고기 제가 아까 만든 거 이거 다, 그리고 토핑하고 접시 필요해요. 이거
아버지!
이렇게 해서 천점도 필요해요. 근데 천점이 지금 받치고 있어요. 이거 필요합니다. 안녕.